먼 훗날 내가 아닌 아이들이 제사나 명절 차례를 지낼 적에 상차림, 진설하는 방법에 대해서 일단은 오늘 설명을 할까 합니다. 차례 지내기 전에 우리나라에는 여러 지방 또 여러 지방에 따라서도 음식 기본 그 진설하는 방법이 또 음식 종류가 다 다릅니다. 그러나 기본적인 거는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제사상이나 차례상의 그 제수 음식을 마련하는 집안의 내자들의 마음가짐 또 자손들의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하고, 과거와 옛날과 달리 지금은 많이 사회상에 따라서 사람들의 마음의 변화가 있기 때문에 또 제사나 차례를 지내지 않고 또 뭐 지내나 마나 하는 그런 식의 그 상차림이나 형식을 갖춘 사람들이 많은데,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이고 하는 날까지 지내지 않게 될 때까지는 그래도 우리 그 나의 자손들은 이 상차림을 보고서 진설하고 제사 음식을 준비하시면 좋겠다는 뜻에서 이 영상을 남기고 설명을 할까 합니다. 우선 병풍을 친 아래 명절과 추석 명절과 설 명절의 차례는 사진으로 반드시 대치하시고, 그 다음에 기제사일 때는 지방, 즉 저쪽에 보관되어 있는 지방을 반드시 사용하고, 또 진설 모든 제수 음식 진설이 끝난 다음에 그 지방도 열어서 돌려놓고 바로 해놓고, 또 이 사진도 사진의 초상화도 영정사진도 돌려서 원위치 하고 난 다음에 반드시 지내고, 나중에 뭐야 그 갑자기 이야기가 말이 잘 안 나오네. 제사 지내는 순서는 뭐 지금 설명 안 해도 자기들이 알아서 하면 되고, 그러나 기본적인 상차림에 대해서만 먼저 설명을 합니다. 우선 반드시 항상 일정한 패턴을 이루고 그 룰에 의해서 하듯이 운동 선수들이 하듯이 우리는 좌포 우회, 즉 명태포나 북어포는 왼쪽, 식혜는 오른쪽 방향, 그리고 어동육서, 즉 돼지고기나 소고기 이런 거는 반드시 왼쪽, 뭐 조기나 다른 그 생선 종류는 오른쪽, 그리고 차례대로, 즉 사람이 앉아서 밥을 생시에 사람이 앉아서 밥 먹듯이 반드시 숟가락하고 젓가락은 오른쪽, 그리고 국도 오른쪽, 밥은 왼쪽, 그리고 제일 앞전에는 반찬 종류의 나물, 그 다음에 반찬 종류인 전 종류, 그리고 제일 앞쪽에는 후식. 우리가 식당 같은 데 가서도 후식을 들어 나오면 과일 나오듯이 놓고, 이 과일은 조율 위시와 홍동백서의 법칙을 따르는데, 즉 붉은 거는 홍동백서는 붉은색은 오른쪽, 그리고 푸른색은 왼쪽, 푸르거나 흰색은. 그래서 그 단 중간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조율 이시에 따른다. 즉 조는 대추조자, 밤률자, 배이자, 감시자인데, 우리 감이 지금 나지 않았기 때문에 감은 요 배 다음 순서, 또 홍동백서에 따라서 사과는 붉으니까 오른쪽에 놓고, 또 이렇게 보면은 여기에 지금 향합이 있고 첨작하는 잔이 있고 주전자가 오른쪽에 있고, 요거는 요 그릇은 태주잔 하고, 그러나 나중에는 명절에 갈 적에 가족들이 먹을 수 있는 음식으로 위주로 하고, 또 여러 가지 다 안 해도 돼. 나물은 삼색 한 그릇에 담아도 상관없고, 저렇게 지금 고사리가 붉은색이고 흰색이고 푸른색 이렇게 하면 되고, 상배열은 지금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된 식으로 하면 되고, 저 김은 옛날부터 이제 그 먹고 남으신 그 드시 먹는다는 게 아니라 험한다 그러는데, 흠향하고 남은 음식은 김에 싸서 가지고 올라가셔서 이웃에 자손이 없어 가지고 명절 차례 못 지내고 또 그런 분들을 하고 나눠 드리라는 뜻. 즉 옛날 우리 그 조상들의 비록 혼백이지만도 넉넉한 마음씨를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것으로서 일단 그 진설에 대한 상차림은 마칠까 합니다. 지금.